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말씀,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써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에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 어, 그 베드로 후서의 그 수신자는 전서에서의 수신자와 동일하다고 봅니다. 아, 이 전서는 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하여서 이 산소망에 마음을 두게 하고 그렇게 하여서, 어, 모든 당면한 그런 고난들을, 시험들을 이겨나갈 것에 대한 권면이었죠. 아, 그 오늘 우리가 우-, 이제 보게 되어지는 이 후서는요, 좀 다릅니다. 이게 성도들을 미혹하여서 이 방종케 하는 이단들을 경계하고, 아, 참 복음을 붙들고 경건하게 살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쓴 서신이 이 후서입니다. 그래서인지요, 그 인사말에 성도란 어떤 존재인지 그 정체성을 확인해 주고 있어요. 사람은 자기가 누구인지를 인식하는 만큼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어, 성도란 당신들은, 어, 어떤 존재인가 이렇게, 아, 그것을 확인해 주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그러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 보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 즉 은혜로 받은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은혜와 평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보면 우리는 자격 없는 자들이었죠. 그 하나님 앞에 대적자요, 그리고 약한 자들이었으며 원수된 자들이었죠. 그런데 이 자격 없는 자를 아끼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셨고, 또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몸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 제물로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어진 거죠. 우리의 애씀과 우리의 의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덧입게 되어진 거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어졌을 때 어, 이전에는 하나님과 원수 관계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떤 것도 우리가 공급받을 수가 없었어요. 생명을 공급받을 수가 없었죠. 관계적으로도 떨어져 있었고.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를 덧입게 되어짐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의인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인정받게 되어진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가 되어졌죠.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너는 내 백성이라, 아니 너는 내 자녀라, 이렇게 일컬어 주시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로서 인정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하늘 아버지 노릇, 하나님 노릇을 해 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넘어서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 평강이 이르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깃들게 되어지는데, 이때 우리에게 주신 아주 큰 선물이 있어요. 그 선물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령님이시죠. 지혜의 성령님이시며 어, 보혜사 성령님이신 거죠. 그 성령님이, 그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시게 되어질 때 삼 절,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내주하실 때 그의 신기하고 생명에 속하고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이 그분, 그분 자체이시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그것이 주어진 것이 된 거죠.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어지면 성령에 내주하게 되어지시는데 본능적으로 이전과 다른 감각이 생기게 되어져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이 죄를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이전에는 이 법에 저촉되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것을 크게 죄라고 생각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이 강한 빛이 되어지시는 이 하나님의 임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오시니 이제는 내 안에 아주 먼지까지도 적 아주 이전엔 죄라고 생각지 않았던 것도 죄로 여기게 되어지는 이런 변화가 생겨지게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게 되어집니다. 이전에는 아 이것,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고 아 그것도 옳은 것 같아. 그러나 절대 진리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를 분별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러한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러한 것은 왜 생기는가? 삼 절 중간에 보니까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를 알므로 말미암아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생겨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놀라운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이게 한번 생겼다고 그것이 계속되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어지면 우리의 신분은 단번에, 단번에 바뀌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건과 거룩한 행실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어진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옷이 내게 입혀져서 의를 덧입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분은 단번에 바뀐 데 비하여서 우리의 그 수준은, 영적 수준은 그에는 못 미칩니다. 아, 처음에 어, 예, 하나님의 임재가 내게 강하게 온다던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마음과 중심으로 믿게 되어졌을 때에는 어떤 놀라운 감각이 생겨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계속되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한번 맛보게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되어질 때 갖게 되어지는 그 놀라운 영적인 감각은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 죄를 깨닫게 되어지고 진리와 비진리를 분별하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이것은 시간이 지나가면은 서서히 소멸되어져요.
어떻게 해서 이것이 그럼 강화되는가? 그것은 어, 하나님, 하나님을 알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 수업을, 경건 훈련을 해 나갈 때 그것이 강화되어진다는 거죠. 어, 여러분, 모든 세상의 모든 선하고 거룩한 것은 연습과 훈련 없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오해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것은 그냥 어떤 훈련과 연습이 아니라 인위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저절로 덧입혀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분은 덧입혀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변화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신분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영적 수준은 단번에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는 연습과 경건 훈련을 통하여서 가능케 되어지는 거죠. 반대로요, 죄는 연습할 필요가 없어요. 학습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요. 죄를 연습하고 학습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냥 태어날 때부터 본능으로 그것은 나와요. 그리고 죄는 좋아요, 항상. 그런데 경건과 이런 의는요, 그렇지가 않아요. 잠깐 좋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있을 때, 강하게 있을 때에는 기도하는 게 좋고, 말씀 보는 게 좋고, 예배 드리는 게 좋고, 어? 사랑하는 게 좋고, 용서하고 섬기고 나누고 이런 게 너무 좋고 행복해요. 근데 계속 그럽니까? 안 그래요. 하늘의 맛을 잠깐 보게 되어졌을 때 그런 삶을 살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그것이 점점점 내게 불편해지고 싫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변모되어졌는가를 깨닫고 경건한 삶에 대한 연습과 훈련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말이죠. 어, 사도 베드로는 전서에서 우리 우리의 예수 믿는 자들에 대한 정체성을 이렇게 규정해 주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이죠. 왕 같기도 하고 제사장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나 자신만을 위하여서 부름받지 않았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에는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음과 동시에 우리로 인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거룩한 삶과 섬김과 사랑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고, 하늘에서 세상을 향하여서 보내주신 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편지로서도 그러한 이유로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행실과 모든 태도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읽기도 하고 향기를 맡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의 태도로, 태도와 삶, 삶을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짐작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는 우리의 나쁜 행실로 인하여서 이 사망의 향기를 맡기도 하고요. 우리가 잘못된 행동과 말과 언행을 하게 되어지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못 읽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행실은 곧 우리 주님을 향한 편지로서 읽혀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행실은 어, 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에 합당하게 우리의 삶이 사라져야 되는데 이것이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나는 그것으로 충분해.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 이런 것이 뭐예요? 그 앞에 믿음에 더불어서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우애와 사랑을 더하는 것이죠. 어, 이러한 것이 우리의 삶의 열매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 없는 자는 구절이죠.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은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아나무인의 행동을 한다는 거죠. 나는 믿음이면 충분해. 그러고 삶 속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하여서 소홀하게 여기는 거죠. 믿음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이때에는 고난의 삶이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호의가 있는 때 시대가 아니란 말이죠. 그러한 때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선택과 삶의 태도를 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의 어떤 선택과 행동은 그들에게 예수님의 향기와 예수님의 어떤 의지와 예수님의 어떤 그 사랑을 읽혀져야 되는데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아나무인식의 선택과 태도를 하게 되어진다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기, 너희들은 이기적인 자들이다. 너희만, 너만 생각한다. 너희만 생각한다. 어? 너희의 선택은 무엇이냐? 너희는 어찌 국가에 대하여서, 그리고 회사 생활에 있어서, 가정 생활에 있어서, 형제 우애에 있어서 너만 생각하느냐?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한 때에 숨어들지 말고 너희들이 하늘 소망을 가지고 너희들의 변모되어진 그러한 신분의식을 가지고 기꺼이 너희의 손해를 감수하고 믿는 자의 삶을 살라는 거죠. 그것이 다 덕이에요. 덕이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고 내 삶의 절제를 갖는 것이고 인내와 경건을 갖는 것이죠. 그리고 나를 생각하기보다는 공동체와 그리고 사회와 교회와 가족을, 그래서 형제 우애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라는 거예요. 이타적인 삶을 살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이런 것이 없이는 맹인이고 그렇다는 거죠. 멀리 보지 못하는 근시안적인 사람이다. 너희는 변화되어진 하나님의 사람이고 왕의 자녀다. 그러니 왕의 자녀에 합당한 삶의 태도를 학습하라. 제왕 수업이 그런 거 아니겠어요? 세자로 책봉되어지면 그때부터는 엄청난 공부량이 있어요. 공부 학습과 그리고 덕을 쌓고 언행을 삼가하여서 왕으로서 합당한 그러한 언행을 배우게 되어지죠. 십수년을 말입니다. 왕이 죽을 때까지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하는데요. 여러분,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도 깨어서 어, 믿음에 더한 그러한 성도로서 마땅히 갖추어야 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갖추어야 할 덕과 지식과 그리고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우애와 사랑을 더하는 일에 힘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